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극장 딱이소TV 공인중개사 이창희 소장입니다. 앞에 보이는 넓은 동해의 바닷가 조망이 이쁘게 나오게 되는 관리가 쉬운 빌라 매물을 안내합니다. 경북 포항시 북구 송라면 화진리에 소재한 매물로서 포항시 북구 내 바닷가 빌라 매물 중 연식이 2016년에 지어진 건물로 포항에 소재한 바닷가 빌라 중 가장 최상의 상태를 자랑하는 빌라 매물이며 지형이 기본적으로 높은 곳이라 멋진 바닷가 조망이 장점입니다. 관리가 수월한 바닷가 조망의 빌라로서 세컨하우스 및 에어비앤비에 활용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견고하게 지어진 건물이며 바닷가 주택은 도시가스가 설치가 된 경우가 잘 없는데 오늘 빌라는 도시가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듯 보입니다. 주차 공간은 옥외 16대이며 이를 제외해도 근처에 주차할 곳은 많습니다. 그 사이로 바닷가의 광경을 볼 수 있으며 바닷가 바로 앞까지 도보 3분 내에 도착 가능합니다. 근처 월포 및 화진 해변이 근처이고 낚시 포인트도 꽤나 많은 곳이기 때문에 즐길 거리가 풍족합니다. 오늘 빌라 매물의 전면이며 전체 면적이 25평이면서 전용 면적이 23평인 오늘 매물 호실 안내합니다. 간단히 오늘 매물의 내역을 확인하시길 바라며 정지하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입구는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입실하는 잠금장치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총 4층 중 고층에 해당하는 위치이며 높지 않아서 크게 다리가 아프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매물의 안으로 들어왔으며 현관에 큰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꽤나 넉넉한 것이 특징입니다. 입구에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 바로 앞쪽으로 복도에 욕실이 있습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 중인 상태라 전반적인 내부의 상태는 최상급입니다.
해바라기 수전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용 면적이 23평이면 매우 큰 빌라인데요. 거실 공간이 꽤나 널찍합니다. 손을 보지 않고 그대로 입주만 하면 될 정도로 상태가 매우 좋아서 추가 비용이 들지 않겠습니다. 작은 룸이며 정리가 안 되어 있는데 구조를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주방의 공간이 냉장고 큰 사이즈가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넉넉하며 상부장, 하부장이 잘 나눠져 있습니다. 주방의 모습도 꽤나 깔끔한 컨디션을 잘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수납 공간도 꽤나 넉넉하고 말입니다. 다용도실의 모습도 공개합니다. 대망의 하이라이트 바닷가 조망을 한번 보도록 하죠. 안 그래도 높은 지형인데 고층에 해당하는 호실이라 바닷가 조망이 광활한 것이 특장점입니다. 베란다 공간이 매우 넓어서 큰 세탁기를 제외하고도 건조기도 손쉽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창문 너머 바닷가 조망은 원 없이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방의 공간도 공개합니다. 작은 방이 한 개가 또 존재합니다. 현재 보이는 벽면과 거실의 아트월이 동일한 듯한데 포세린 타일이 맞는지 궁금하네요. 한층 더 고급스러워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 바닷가 조망이 매우 우수한 안방의 모습 공개합니다. 가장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방입니다. 과감하게 뿜어져 나오는 멋진 바닷가 조망 일품입니다. 동쪽으로 보기 때문에 바다 위에 일출을 멋있게 담아낼 듯 보입니다. 안방이라서 내부 욕실이 하나 더 있고 욕실이 총 2개입니다. 다시 한번 바닷가 조망을 공개해 드리며 이제 간략하게 매물 정리 후 매매가 공개합니다. 옥상도 매우 쉽게 진입할 수 있고 바닷가 바람을 만끽하며 바닷가 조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상대적으로 포항의 바닷가 빌라 중 가장 젊은 연식을 자랑하는 빌라 물건입니다. 그래서 포항 내 소재하는 빌라 중 컨디션이 가장 좋은 건물이라는 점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도시가스가 설치가 된 보기 드문 바닷가 빌라 매물이고요. 앞에 보이는 중계기의 수익으로 관리비가 없다고 하니까 이게 정말 큰 장점 같습니다. 중계기 수익으로 관리비를 대신한다고 하네요. 오늘 매물은 수리할 거 없이 바로 입주가 가능한 훌륭한 컨디션이며 분양 면적 25평에 전용 면적 23평, 동해 바다의 일출view를 멋지게 담아낼 수 있는 오늘 빌라 매물의 매매가는 1억 1,800만 원입니다.
일반적인 바닷가 주택과는 다르게 한 개의 호실반을 잘 관리하면서 세컨하우스 및 에어비앤비에 활용하면 어떨까 싶은 바닷가 주택이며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주말 주택용 세컨하우스 목적에 적극 추천드립니다. 인근에 해변과 낚시 명소가 많아서 즐길거리가 풍족한 것도 장점입니다. 이제 저는 오늘 매물 정리를 마무리하며 다음 매물 소개에서 찾아뵙겠으며 부동산 매물 접수, 무료 광고 촬영 등 쉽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